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깨끗한 아빠입니다. 충성. <laughs> 오늘 고객님 이벤트 케어 3일째입니다. 총 7일을 기획을 했고요. 내가 하루하루 찍었던 영상을 7일 동안 해서 하루하루 영상을 올릴 수 있는가, 이벤트를 7일을 계획을 했어요. 그래서 총 7분을 제가 진행을 한 거죠. 그래서 그 3일차입니다. 첫날 음성 없는 영상, 둘째 날은 그래도 좀 괜찮았었고요. 셋째 날 오늘인데 둘째 날보다 컨디션이 조금 더 안 좋습니다. <coughs> 감기가 진짜 떨어지질 않네요. 이 약간 챌린지 같은 느낌이어서 이거 마음먹은 건 또 착실하게 이행을 또 한번 해보고 싶은 그런 욕심이 생기네요. 절대 하루도 빼먹지 않고 약 7일 동안의 그런 고객님 케어를 하고자 했던 거를 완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이 없어서 이벤트 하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실 수도 있지만 맞습니다. 지금 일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저를 조금 더 많이 알리기 위해서 이렇게 <coughs> 조금 더 꼼꼼히 하고 조금 더 성의 있게 고객님 내 케어를 좀 진심으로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언젠가는 좀 입소문이 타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저 애가 넷이에요. <laughs> 아무튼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당근마켓 마무리하고 바로 고객님 현장으로 집으로 바로 갈 거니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가시죠. 작업 시작하겠습니다. 우선은 매트리스가 엄청 무거운 거예요. 일단은 매트리스에 얼룩이 있다. 케어해드리고 싶다. 무거워서 낑낑대는 거 아니에요. 비싼 침대라서 낑낑대는 척 하는 거지. 벌써 덥다. 큰일 났다. 한번 보여드릴까요? 벌써 이렇게 쌓였어요. 케어를 한 번도 안 받으신 고객님이신 것 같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형님. <laughs>
고생 많으십니다.
아, 아닙니다, 사장님. 사장님, 근데 진짜 엄청 많이 나와.
네?
먼지가 엄청 보시겠어요?
그렇죠. 네. 한 번도.
이게 제가 지금 메인은 손도 안 대고 이게 사이드랑 뒷면만 했는데 이 정도 나왔어요.
우와.
엄청 많이 나왔어요. <laughs>
그렇죠. 아,
얼룩도 조금 있고.
맞습니다. 네, 같이 도와드려요.
한 번만 좀 밀어주시겠어요, 사장님? 밀어만 주시면 됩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 이게 근데 뒤로 올라와 있는 것 같은데?
예?
원래 이게 아랫면이거든요?
그렇죠.
네.
돌려야 돼요.
그렇죠. 원래 이렇게 돼 있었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걸,
아, 이삿짐을 이사하면서 잘못 해놨나 봐요.
네, 이걸 이렇게 돌릴까요, 사장님?
네네네.
네.
잘못 돼 있는지도 몰랐네요.
아.
아,
그렇죠. 요게 정방향이어서 됐습니다.
시원한 건 좀 드셨어요?
시원한 거 한 잔만 부탁드릴게요, 선생님.
네,
네, 사장님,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아, 셀도 나가지고. 너무 많이 가지고.
그러셨구나. 아니요, 괜찮아요, 사장님. 저희는 고객님 안 계셔도 작업은 하는데 정말 엄청 좋은 교보제라고 해야 되나? 여러분들이 한번 보세요. <gasps> 진짜 많이 나왔어요. 여기 이제 친구 전용 청소기거든요.
네네.
이제 이 친구가 이제 매트리스 위에 올라가서 이걸 이제 두드리면서 이제 청소를 하는 방식이에요, 사장님. 그래서 이제 요거를 먼저 해서 아빠 매트리스 끝내놓고, 와, 땀 봐. 아, 지금 엄청 덥다. 지금 역대급이다, 진짜. 자, 시작하겠습니다.
보세요, 선생님. 이거 한번 보시겠어요?
네. 자기야.
이게 지금 매트리스 여기 위에서만 나온 먼지들이에요.
와,
<laughs> 엄청 많이 나왔잖아요. 이게 이제 여기 빼보면은 두께나 이런 것도 이제 좀 볼 텐데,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노란색으로 나올 때는요, 사장님 확실히 저는 따로 현미경도 들고 다니거든요.
와, 예, 예.
비춰보면은 진짜 진드기 사체 같은 것도 보이고 막 그런 경우도 좀 많이 덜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한 번도 안 했으니까요.
한번 보시고 나면 많이 놀라시더라고요. <laughs> 한번 받아보시면.
그러니까요. 와, 아, 이게 다, 어,
만지지 마세요. 예, 다 더러운 먼지들이라서.
아, 위쪽이에요?
네, 이게 먼지가 이렇게 지금 요 정도 층이 쌓여 있는 거예요, 사장님.
아, 층이 쌓인 거예요?
네.
아, 아까 이 밑에 흰색 그 얇은 그게, 아,
네, 그쵸. 그 위에서부터 시작을 한 거죠. 네네네. 조금만 앉았다 갈게요. <laughs> 너무 더워서.
예. 음료수 좀 갖다 드릴까요?
아니요, 아니요. 제가 가서 먹겠습니다.
아, 예, 갖다 드릴게요.
선생님 보세요. 엄청 많이 나온다. 이게 매트리스에 머리카락이 바닥에도 있는 것 같이 저기 한 건 한데 나머지는 매트리스에서 나오는 부분이지. 요것도 한 번도 안 치우셨죠?
예, 예,
그렇죠. 요거 고객님 양면인 것 같아요.
애들 거는 양면 같아요, 여기가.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요거 거꾸로 놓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뒤에도 깨끗하게 해놨으니까 뒤에 거꾸로 하고 쓰셔도 되고, 사모님 요거 청소 다 끝나고 난 다음에는 건식 청소되어 있는 매트리스 위에 원래 기존에 깔고 있던 저기 커버는 다시 씌우시면 안 되고 세탁 다 하신
예, 예.
깨어지.
다음에, 네, 그래서 새 걸로 깔으셔야 되는 거예요.
돌아가면서.
<laughs>
일 끝나고 이렇게 끝나신 이후에 지금 이렇게 이벤트 해주세요.
네네네, 맞습니다. 오전에는 오늘 전기 한 군데 갔다가 오후에는 저희 매장 들어가고 일 좀 보고, 그리고 퇴근하고 이제 와가지고 이거 하고 저는 이제 집에 퇴근해야죠. 뱃속까지는 이제입니다.
되죠.
네.
아, 그래요?
네, 저 아들만 넷이에요. 네.
아, 그러면 저게 다엘, 라엘, 아엘맘 이렇게 있던데, 아, 또 임신 중이세요?
아이리. 네네네. 네네. 저희 8월에 출산 예정이라 다음 달에 소개 좀 많이 시켜주세요.
어? 아, 예, 애국자시네.
어떻게 아들만 넷이어서.
우와.
<laughs> 네, 예, 맞아요.
뱃속에도 많으세요?
아, 컨디션 너무 안 좋은데? 아, 온몸에 열이 나는 것 같은데, 나. 자, 오늘의 마지막 방입니다. 오늘은 막 구도를 막 엄청 이렇게 바꿔가면서 찍지는 못할 것 같아요. 원래 매트리스 2개인데 하나 더 추가해서 기왕 하는 거 다 해드리려고 이렇게 진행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아유, 여기는 매트리스에 얼룩이 있어요. 여기 보세요. 이거를 황변이라고 하는데,
저거 매트리스는 이제 내려도 되죠?
네, 사장님 내리셔도 되는데 조금 이따가 제가 피톤치드 작업을 한번 할 거라서 그래서 일부러 잠깐 세워놓은 겁니다.
예. 예. 아, 예, 예.
<laughs> 네네네.
아, 예, 예.
요건 뒤집어서 쓰시는 게 나으시겠네요. 여기 얼룩도 있고.
예, 그럴 것 같아요.
이제 건식 청소 마무리하고
예.
피톤치드랑 UV 작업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아, 치킨.
지금 몸이 굉장히 안 좋아지고
이건 아빠.
있다는 걸 느껴져요. 그래서 오늘 조금 작업을 빨리 끝낸 느낌이 없잖아 있네요.
ESC 양기와 배도하는 거.
이게 피톤치드라는 거예요?
예, 예, 맞습니다.
아,
전체적으로 이제 살균 한 번 더 한다고 보시면 되고, 요거 하고 이제 UV 살균 한 번 더 하는 게 있거든요.
예, 예. 아, 또 있어요?
그것까지 하고 마무리 해드리겠습니다.
아,
그게 이제 마지막으로 그 진드기 퇴치, 혹시나 살아 있을 수 있는 친구들을.
예. 이게 피톤치드 소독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 다음에 UV 소독이고요.
네, UV는 살균이라고 보시면 되죠.
UV 살균.
네네네. 저희가 쓰는 거는 또 약품이 일반으로 시중에 파는 것처럼 막 싸고 이런 거 아니에요. 또 전용 피톤치드 저걸 쓰는 거라서 확실히 성능 좋으실 거예요.
예. 예, 예.
써보시면은
예.
분무량도 괜찮고 괜찮아요.
예.
나중에 사장님 요거는 오래 쓰신다고 생각하는 거면 요 부분은 습식 한번 받아보세요.
아, 그래요?
네, 습식 받으면 이 부분도 저희가 지워드릴 수 있으니까.
예.
건식만 해도 요즘은 병원에서도 먼저 얘기를 해준대요. 사장님, 막 몸이 가렵다거나 비염이나 아토피 있으면은 매트리스 케어 한번 받아보라고.
아, 예.
이게 집먼지 진드기 자체에서 확실히 그게 좀 자주 발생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들이 좀 비염이 심하거든요.
네, 저도 비염이 엄청 심해서.
저도 약간 좀, 예, 이렇게. 겨울엔 특히 심한데, 예.
맞습니다. 계절 바뀌면 좀 특히 심하죠, 그죠? 네.
화재가 발생하였습니다. 피난 통로로 대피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사람도 안 믿을 거야. 낮에도 막 이러거든. <laughs>
아, 그래도 저희 오한에 가가지고 놀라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가지고 간혹, 예.
알려드립니다. 화재가 발생하였습니다. 피난 통로로 대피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피톤치드 연기가 위로 올라가다 보니까 올린 것 같다고 얘기해 주시면 될 거예요.
그럼 이거 할 때마다 이렇게
알려드립니다.
아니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laughs> 아까 저 방에 제가 조금 많이 뿌렸더니 연기가 위로 올라가면서, 보통은 뿌리면 안 울리거든요.
아, 고급지하게.
근데 윗부분으로 좀 매트리스가 세워져 있는 상태에서 피톤치드가 연기가 위로 쭉 올라가다 보니까 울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요거거든요, 고객님. 요거. 요게 화재 경보기인데 예미지 괜찮네요. <laughs> 잘 어울리네요.
바로 반응하네.
<laughs>
바로 반응해.
뭐가?
이거.
그래서 보통은 저희가 또 작업할 때는 저기를 뜯어가지고 끄고 작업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저기 위에. 예. 그죠, 그죠.
근데 그게 막 하려면 또 집안에 사다리도 들어와야 되고 막 그래가지고.
그렇죠. 맞아요. 저도 인테리어 할 때 여기 막 먼지 들어간다고 여기 막 봉지, 예, 봉지 싸가지고 막아버리고 하더라고요.
예, 예, 맞습니다. 예. 맞고 하죠. 예, 예, 예.
이런 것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다 이제 아까 그렇게 건식하게 되면, 아, 습식하게 되면,
습식을 하게 되면은, 네. 네, 이 친구는 사장님 보시면 매트리스가 지금 누렇지 않습니까? 여기 원래 하얀 거거든요.
예, 그렇죠.
예. 이거는 하게 되면은 시간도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이 친구 같은 경우.
아, 그래요.
네. 확실히 얘는 좀 오래 썼다 이런 느낌이 좀 들어요.
맞아요. 오래 썼어요.
네, 네. 그리고 이게 지금 음식 자국인가?
아무튼 한 번도 안 하셨으면 이제 그 오염 자체가 얼룩이 이렇게 분명히 가운데 떨어졌을 텐데 얼룩은 사이드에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한 번도 안 했어요. 예.
그게 퍼져가지고 이제 산화가 다 돼가지고 황변이라고 해요.
아,
그러니까 얼룩이 아예 그냥 찌들어 버린 거죠. 그런 같은 경우는 작업을 세제를 뿌리고 물로 청소하고 빨아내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하다 보면은 지워지긴 지워지더라고요.
예.
<laughs> 100%라는 건 없는데, 네.
그렇죠.
그래서 요거 자, 이렇게 클로징을 찍기 위해서 또 이렇게 마무리를 한번 해봅니다. 아, 너무 힘드네요. 고객님네 매트리스 2개 작업을 하려고 들어갔었었는데, 자녀분이 또 한 분 더 계시니까 또 2개만 하고 나오기가 좀 그래서 하나 더 추가로 하고, 이제 피톤치드 마무리하고 UV 살균까지 똑같이 이렇게 다 진행해드리는 것처럼 진행을 해드리고 왔어요. 근데 오늘 작업을 조금 빨리 끝낸 이유는 중간에 몸이 좀 안 좋다고 느껴질 만큼 몸에 지금 열이 좀 많이 나고 있어가지고 일단 얼른 가서 오늘 좀 약을 먹고 좀 쉬어야 되겠습니다. 일단 미션 3일차 성공입니다. 내일은 정기로 들어가는 곳 한 군데 있고 월요일부터 진행을 해야 되는데 일정에 조금 변동이 있는 것 같아서 다시 한번 확인하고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하는 깨끗한 아빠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충성.